시편 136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주에 뛰어나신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사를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신에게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합니다. 애굽의 상자를 지신에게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저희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에게 감사하라. 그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 여내 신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로 그 가운데로 통과케 하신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에 엉드러뜨리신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신이 영원하미로다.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로 통과케 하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신이 영원하미로다. 큰 왕들을 지시니게 감사하라. 그 인자신이 영원하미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시니게 감사하라. 그 인자신이 영원하미로다. 아무리 인내왕 시군을 죽이신 이게 감사라. 그 인자신이 영원하미로다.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신이 영원함이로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신이 영원하미로다. 곧그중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라. 하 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우리를 빈천한 데서 기념하시니께 감사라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건지시니께 감사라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모든 육체계의 신물을 주시니께 감사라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심이 영원하미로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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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